자, 2학년 32번 문제 보자고. The well-known American ethnologist. 이런 말들 잘 쓰지 않는 단어 아니야? 이런 단어들 뭐 민속학자인가 그럴까? Anthropologist, 인류학자랑 비슷하게 생겼네. 잘 알려진 미국의 anthropologist. 이게 민속학자인지 뭔지 몰라도 상관없어. 이 사람이 뭐 알프레드 루이스 콜버, 이 사람이 made a rich and in-depth study. rich하면서도 풍부하면서도 in-depth 깊이 있는 연구를 했다는 거. 뭐에 대해서? 여성들의 evening dress에 대한, 서양에 있는 여성들의 그 evening dress에 대한 rich하면서도 in-depth한 심도 있는 깊이 있는 연구를 했다는 거. 뭐 하면서, 콤마에서 문장 끝난 게 아니지. Stretching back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가? 약 3 centuries, 한 3세기 전까지 거슬러 올라가고 그리고 또 똑같이 현재 분사를 using 뭘 사용해? reproduction of engravings. 이건 뭐 판화라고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이 판화들의 어떤 그 복제품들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뭔가 이렇게 3세기 전 그리고 어떤 그때 어떤 여러 판화들의 어떤 복제품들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그건 서양에 있는 여성들의 evening dress에 대한 rich하고 in-depth한 깊이 있는 심도 있는 연구를 했다는 거예요. 민속학자가. Having adjusted the dimension of these plate. 이 판화, 다시 이 판, plate. 이건 뭐 아까 전에 그 engraving 판화 얘기하는 것이 뭐 때문에 due to the diverse origin, 그 다양한 origin, 기원들 때문에 이런 판화들의 그런 크기, dimensions. 이런 크기들을 having adjusted, 조절을 하고 나서, 조절하고 그리고는 he was able to 뭐 할 수 있다는가. analyze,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것이 S나 G나 붙은 같은 말이야. 뭘 분석할 수 있어? The constant element in fashion features. 그 패션 특징들의 constant한, constant라는 게 왜 지속적인 일관적인 이런 소리지. 뭔가 일관적인 특징들, 일관적인 참 element, 요소들. 어떤 패션 특징들의 feature 이런 건 특징으로 많이 쓰는 단어지. 그래서 패션 특징들의 뭔가 이렇게 막 자꾸 변하는 게 아니고 뭔가 이렇게 일관적인 어떤 요소들, 그런 것들을 분석할 수 있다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는 뭐 할 수 있다고. Be able to 똑같이 여기도 be able to인데 이제 앞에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리고는 또 뭐를 할 수 있다고? Come up with. 생각해낼 수가 있다. Come up with 이런 표현들 되게 잘 나와. 생각해내다는 뭐를? 연구, 어떤 연구? That 주격관대지 대동사 also was neither intuitive nor approximate. 이런 부정대명사, 참 이런 상관접속사 neither A nor B에서 A도 B도 둘 다 아니다라고 봤던 상관접속사 있지. 그러니까 intuitive, 직관적이지도 않고 approximate, approximate는 뭐 어떤 이 조금 이 근사치적인, 좀 어떤 대략적인 이런 소리, approximate. 그리고 직관적이지 않고 approximate, 근사치적인 것도 아닌, 대략적인 것도 아니고, 그게 아니고 뭔데? Precise, but 그런 게 아니고 precise하고 정확하고 mathematical, 수학적이면서도 statistical, 통계적인 그런 스타디 연구를 생각해낼 수 있다는 거. 패션 특징들의 어떤 지속적인 연구, 지속적인 요소들을 계속 분석해서 결국은 뭐 직관적이거나 approximate, 근사적인 어떤 근사치적인 어떤 대략적인 그런 게 아니고 precise, 정밀하면서도 mathematical, 수학적이고 statistical한 통계적인 그런 연구를 come up with, 만들어 생각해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그가 reduced women's clothing, 여성들의 옷을 줄였다라는 말, 뭘로? To a certain number, 어떤 특정한 수, a number of에서 어떤 수, 어떤 특정한 수의 어떤 특징들로 좀 줄였다는 말은 결국 여성들 옷의 어떤 그 이 특징을 몇 가지로 좀 줄였다는 소리야. 몇 가지로 이렇게 간소화했다는 소리겠지. Length and size of the skirt, 뭐 치마의 길이, 크기, 그리고 size and depth of the neckline, 목선의, neckline의 그 evening dress 목선의 크기랑 그리고 depth, 뭐 깊이, 아니면 waistline, 허리선의 높이, 뭐 이런 것들처럼 몇 가지 어떤 특징으로 여성들의 옷, 그러니까 특히 여기서는 여성들이 evening dress의 어떤 특징을 reduced, 몇 가지로 줄였다는 거지. 그리고 he demonstrated, demonstrate라는 단어들 보통 뭐 증명하다는 뜻으로 많이 쓰지. 뭐 시위하다, 데모하다 이런 뜻도 있고 하지만 demonstrate, 증명하다, 뭘? Unambiguously, ambiguously가 애매하게 모호하게라는 소리인데 un이 붙었으니까 분명하게 명확하게라는 소리지. 명확하게 증명했다는 거 뭐라고? that 접속사. 패션이란 것은 뭐라고? 어떤 뭐? which 주격관계 대명사 써서 is not located, 어디에 위치해 있지 않은 at the level of annual variation. variation은 그 변화하는 소리지. 그래서 연간 어떤 매년이라는 변화 수준에 위치하는 게 아니라 not A but B 형식이고 또 A가 아니라 B에서 A가 아니라 B에서 즉, 그 매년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on the scale of history, 역사의 어떤 그 규모, 역사의 어떤 척도, 그 정도에서 일어나는, 위치하는 그런 어떤 뭐라고 이렇게 이 명확하게 unambiguously하게 demonstrate, 증명했다는 거. 이 사람이 패션은 뭐다? 그 어떤 매년 변하는 수준이 아니라 어떤 역사의 크기, 다시 말해서 또 역사도 조금 더 긴 어떤 시간 동안 뭐 하는 어떤 뭐다라고 정의를 했다는 거 있지. 자, 계속 뒤에 보면 practically 300 years, 거의 실제적으로 한 300년 동안 women's dress, 여성의 어떤 드레스들이 were subject to, subject to, 이때 to는 전치사거든. 그럼 뒤에 보통 어떤 일을 뭐 당하기 쉽다, 뭐를 영향을 받기 쉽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는가. 뭐 여성들의 옷이 어디 어디에 영향을 받기 쉽다라는 뜻으로 해석하는가.
여성들의 옷이 영향을 받지 또는 영향을 받아왔다는 소리겠지. 아주 precise한, 정밀한 periodical, periodic이 왜 주기적인 이런 소리지. 정밀한 어떤 주기적인 사이클, 순환. 거기에 영향을 받아왔다. 결국 그건 실제적으로 한 300년 동안 여성들 옷이라는 건 아주 정밀한 주기적인 순환, 주기적으로 뭔가 이렇게 계속 순환되는 그런 영향을 받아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콜론 쳐서 부가 설명해놨지. Forms, 형태들이, 여성 옷의 형태들이 reach, 어디에 도달했다고, 도달한다고. Furthest point in their variation every 50 years. Every 50 years 이렇게 하면 50년마다 하는 소리겠지. 50년마다 여성들의 옷이 그 변화의 furthest point, 제일 먼 어떤 지점, 일종의 뭐 정점에 도달한다. 제일 먼 지점에 도달하는 이런 걸 보고 아, 50년마다 어떤 변화가 forms들이 가장 어떤 먼 지점, 즉 정점에 도달하고 그 50년을 주기로 해서 다시 어떻게 보면 원래 수준으로 돌아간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지. 그래서 만약에 at any one moment, 어느 순간 만약에 if 만약에 skirts are, 치마들이 the longest, 그 제일 긴 어떤 길이에 도달해 있다면, 어느 시점에 만약에 치마가 제일 긴 길이에, 치마 길이가 제일 길다면 50 years later, 50년 후면은 they, 그 치마들이 will be at their shortest. 이건 제일 짧은 길이에 도달하게 될 거라. 즉 50년을 주기로 제일 길어졌다가 치마 길이가 또 50년 뒤에는 제일 짧아졌다 그런다는 거야. Thus, 그러므로 skirt, 치마들이 becomes long again. 다시 또 길어진다는 거지. 뭐 하면 50 years after. 뭐 하고 나서 50년 후에 being short, 짧아지고 나서 50년 후면은 다시 치마가 길어지고 그리고 100 years 또 after being long, 그렇게 길어지고 나서 또 한 100년 뒤면은 또 치마가 길어진다는 거야. 결국 50년 주기로 그렇게 짧아졌다가 길어졌다가 한다는 것이. 이런 것들 이해하고 하는 것들 별로 이렇게 어려운 단어는 안 들어가 있어도 이것처럼 뭐 치마가 becomes long again 50 years after being short, 짧아지고 나서 또 50년 뒤에는 또 이렇게 길어지고 그리고 또 100 years after being long, 길어지고 나서 또 100 years, 100년 뒤에는 또 becomes long, 길어진다. 이런 말들이 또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안 돼서 해석이 어려워하는 애들도 있을 수 있는데 차분히 생각하고 보라고. 그렇게 어려운 해석이 아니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여기 뭐 어떤 annual variation, 어떤 매년 그렇게 변하는 수준이 아니고 scale of history, 역사의 어떤 수준으로 뭔가 이렇게 변하는 어떤 정도다라고. 패션에 뭐는 패션은 그래서 어떤 매년 변하는 수준이 아니고 역사의 어떤 스케일, 규모, 척도 그 정도에서 뭔가 이렇게 그 수준의 위치에 있는 뭐다라고 이렇게 demonstrate, 증명했다는 건데 역사는 그 패션 여기 지금 들어가면 빈칸에 fashion is, 패션은 뭐란 걸까 카마. Profoundly라는 말, 매우, 몹시 뭐 이런 뜻. Profound가 심오한, 아주 이런 소리니까 아주 매우 몹시 이런 식으로 쓰면 아주 몹시 regular한 규칙적인 phenomenon, phenomenon 현상이라는 소리지, 현상.
이게 답이겠지. 아까 전에 50년 주기로 치마 길이가 길어지고 짧아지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periodic cycle, 주기적인 어떤 순환을 계속 그렇게 한다는 걸로 봐서 패션이란 건 아주 profoundly regular phenomenon, 아주 규칙적인 현상이란 거. 두 번째는 practical, 실제적이면서도 progressive한 뭔가 진보적인 어떤 트렌드, 경향, 성향이다. intentionally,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art form, 예술의 형태다. <laughs> 이건 전혀 아닌 것 같고, socially influenced, 사회적으로 영향을 받은 어떤 전통이다. 위에 읽어보면 그런 말은 없었지. swiftly란 말은 뭐 rapidly처럼 빠르게 이런 소리 하지. 빠르게. 빠르게 occurring, 일어나고 있는 어떤 현상이다. 뭐 그런 소리도 아니지. 그런 현상도 아니, 그런 소리도 아니니까 결국 패션이란 건 profoundly regular phenomenon. 아주 규칙적인 어떤 현상이라고. 그렇다고 매년 이렇게 바뀌는 건 아니고 아까 전에 저 사람이 어떤 연구 결과를 한 50년을 주기로 해서 치마 길이가 길어졌다 짧아졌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긴 조금 역사적으로 좀 긴 어떤 기간을 주기로 해서 일어나고 있는 profoundly한 regular phenomenon, 어떤 규칙적인 현상이란 거. 뭐 약간은 좀 생소한 지문이라서 생소한 내용이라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 할 줄 알아야지. 정말 갈수록 시험의 난이도가 어려워지잖아. 쉽게 낼 수가 없어. 뭐 N수생부터 시작해서 진짜 어떻게 보면 공부 잘하는 애들이 이렇게 많이 유입돼서 재수생, 삼수생 막 시험 치고 하는데 쉽게 낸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변별력이라는 게 생기겠냐고. 오히려 어렵게 내서 욕을 먹더라도 변별력이 있으면 사람들이 아, 시험은 원래 그런 거지 하고 넘어가지. 뭐 시험을 쉽게 냈다가 정말 물수능이 그런 말 나오면 얼마나 두고두고 뭐 학생들한테도 원망을 받을 텐데 말라고 물수능을 내겠어. 무조건 시험은 어렵게 나오니까 이 정도 되는 뭐 수준이라도 얼마든지 풀 수 있어야 돼. 열심히 하라고.